안녕하세요, 냄새입니다. 다름이 아니라 이번에 발로란트 시즌이 초기화됐죠. 그래가지고 제가 저번 영상에 이제 발로란트 배치고사 두 판을 했는데 오늘 이 세 판 모두 클리어한 다음에 제 발로란트 경쟁전 점수가 어디에 뜰지, 과연 냄새라는 인물은 이번 시즌 발로란트 티어에 있어가지고 어디서부터 시작을 하게 될지, 저의 이제 목표는 레디언트죠. 냄새가 레디언트를 찍는 그날까지 한편의 드라마는 끝나지 않는다. 저 김예준 온국민 앞에 제가 레디언트를 찍을 수 있는 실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, 나의 잠재력 전 절대로 의심하지 않습니다. 가보자! 짧고 굵게 말하겠습니다. 저는 매일 밤 8시에 트위치 방송하고 제 얼굴은 인스타에서 확인하면 됩니다. 의외로 잘생겼습니다. 놀라지 마요. 아니 근데 여러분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제 인스타 팔로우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? 아니 제가 요즘 인스타는 낙으로 살아가고 있거든요 요즘에. 그러니까 현실에서는 이제 방구석 여포 고졸 엠생 백수새끼인데 내가 이 사이버 이 인스타에서만큼은 내가 왕자님이야. 진짜 하루에도 수백 명의 냄순이들한테 아 오빠 사랑해요, 오빠 영상 너무 재밌어요, 이런 대접을 받고 있거든요. 아 근데 왜 내 여성 팬들은 다 하나같이 예쁘게 생겼냐? 제가 이래봐도 여성 팬이 좀 많거든요. 제 유튜브 통계에 의하면은 남자가 70%고 여자가 30%란 말이야. 근데 인스타 보면은 연락 오는 여성 팬분들이 다 하나같이 진짜 존나 예뻐요. 아 씨발 마음 같아서는 진짜 여성 팬 동시에 한 10명 만나서 10명이랑 바람 피고 싶다. 오늘은 예진이, 내일은 수빈이, 모레는 다영이. 우와, 상상만 해도 행복하네 이 카사노바의 삶이란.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. 저는 담배는 펴도 바람은 안 펴요. 뭐야 쟤? 아 나와! 너 왜 여기 있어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30초 남았습니다.
야하! 이거거든. 너네들 모든 플레이어는 내 손바닥 안에 있다 이 말이야.
눈을 가려주지.
와우 깜짝아! 야 이거 돌리자. 오딘 있어. 이거 못 들어. B B B B가 B가. 오딘은 상대해주는 거 아니야. 저 새끼 왕따 시켜야 돼 그냥. A 바로 돌려버려 그냥 B 사이트로. いらっしゃいませ! 와! <laughs> 오딘 먹어주면서 니네 오딘으로 개변태짓 했지. 나도 지금부터 오딘으로 변태짓 해줄게. 이 싸가지 없는 새끼들 그냥. 연막 끝나면 갈래요? 눈총 대기 중. Z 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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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 눌러. 뭐야 이 새끼 씨발 몸개그 하는 거 보소? 아니 우리 팀 몸개그 아니야? 얘네 정준하 김치전이야? 왜 몸개그 하는데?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그렇지. 야 근데 우리 제트는 상대방 낭심을 때리냐? 머리 때리는 게 아니라. 물론 머리 맞는 것보다 낭심 맞는 게 더 아프긴 한데. 어 드디어 머리 때리네. 그렇지 제트야. 제트야 좋았다잉. 어 뭐야 연막샷 개꿀띠? 뭘 물음표야 임마. 다 예상된 플레이야 임마.
해줘야겠다. 빨리 가야 돼요 이거.
핑핑핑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씨발! 아 진짜 개억간데요 진거? 아 근데 방금 진거 계속 나왔는데? 뭐야 레이나님 냄새 아니에요? 목소리만 닮은 것 같은데? 냄새가 이렇게 게임을 잘하겠음? 목소리 닮은 거예요 목소리. 아 진짜 오딘. 아니 근데 쟤네 제트는 왜 오딘만 쳐드는 거야 아까부터? 아니 그럴 거면 제트를 하지 말고 세이지라 임마. 제트 들고 오딘 드는 새끼 살다 살다 처음 보네. 아 그냥 나도 이번 판 오딘으로 씨발 찢어버려야지 그냥. 아 근데 얘는 왜 계속 냄새 드립이야. 아 근데 그만 개소리하고 게임 집중해요 님들. 내가 냄새인 거랑 아닌 거랑 그게 뭐가 의미가 있음. 게임 이겨야죠 일단. 파이팅 합시다 형님들.
피안 시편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 컷! 이게 오딘이거든. 상대 제트 개새끼야. 이 오딘만 존나 썼지. 지금부터 나도 무지성 오딘 써줄게. 내가 진짜 무서운 게 뭔지 보여줄게. 뭐야 쟤? 뭐야 나 어떻게 잡... 나무 같다 나무. 오케이! 10세대 그냥 11라운드에 19개 5고 어시스트를 하는 남자. 그의 이름은 네브세무. 그냥 게임 박살내버리잖아. 이게 전대영? 레이나 개잘하는데. 아이 그럼요. 레이나 했으면 이 정도 스탯 내는 거? 당연한 거죠. 전국에 있는 레이나들 반성해. 이것이 진정한 레이나야. 내가 레이나를 픽했다? 그럼 최소 킬뎃 2.0 이상은 나온다는 마인드로 해야 돼. 뭔 말인지 알겠지? 야 근데 이거 경갑 사지마. 아울러 카운터 맞아 우리. 인지해야 돼 아울러 같은 거. 제트 딸피 상대. 돌리겠다. B 가자 형들. B B 빨리 B. 어 뭐야! 나온 피닉스 스팅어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라스트 한 명 피닉스 사이트야. 다같이 가. 동시에 동시에. Go go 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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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 백사다 백사.
필 140.
그렇지. 와 근데 이거 진짜 이번 판 레전드 아닙니까 형님들? 이번 판 저 오도도 깔끔하게 해줬고 킬은 킬대로 잘해주고 있어요. 22kill. 진짜 이번 판 한정 냄새? 발로란트에서 가장 아군으로 만나고 싶은 팀원 중 한 명이에요. 킬은 킬대로 존나 빡세게 잡아줘. 그리고 오더는 오더대로 명품급 오더 내리고 있어. 그냥 게임이 편안하잖아. 그래 안 그래 안 그래 그래.
궁극기가 스파이크 설치.
헤븐들.
나이스야. 씨발아!
오, 쉣! 눈 좋아요.
훔치겠어.
같이 하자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오우, 쉣! 야, 4명 잡았다. 그렇지. 얘들아, 편안하게 이겨라. 새해 선물로 내가 이번 판 캐리해줄 테니까.
총 발견.
오포 갖다 바치는 거 보소. 야, 우리 제트가 그냥 오퍼레이터 풀세트 사줬는데요? 오퍼레이터에 셰리프까지 왕자님 대접해주네? 근데 나도 나 같은 새끼 보면은 왕자님 대접해줄 듯. 왜 why? 지금 냄새 stat 29kill 10death 7어시스트 했거든요. 왕자님 대접해줄 만한 인정? 나이스 컷. 사실 나 냄새 맞아, 형들. 앞으로 내 영상 계속 봐줘. 수고했어, 형들.
짱!
그 와중에 상대팀 개분열났네 진짜. 아니 상대 존나 싸우는데 전체수로? 내 진짜 이해가 안 되는데 그냥 팀체로 쳐 싸우지 왜 전체수로 싸우는 거임? 보세요, 이거 존나 싸워요. 접어 부모님 KO야 이러면서. 뭐야? 이거 아이스박스네 배? 와, 겁나 오랜만이다. 아, 이제 경쟁전에서 아이스박스 할 수 있구나. 아, 내 잘됐다. 이 맵 내 나와바리거든요. 잘 만났다 씹새. 캐리할게요 형. 이 맵 제가 잘하거든요. 이 맵 전문 분야가 저예요. 자, 피닉스는 원래 1라운드에 스킬 2개 사고 경영보호막 사는 게 국룰이죠. 하지만 이 맵은 내가 자신이 있는 맵이기 때문에 고스트로 합니다. 에이구마. 1라운드 전진하는 건 국룰이지. 아, 뭐야! 조졌다리. 야, 한 명만 더 잡자. 한 명만. 할 수 있어. You can do it! 그렇지! 야, 이제 죽어도 돼. 만족해. 사람은 눈이 높으면 안 돼. 이 정도로 만족하는 법을 알아야 돼. 까비. 야, 그래도 케오야 좋았다. 편하게 눈 감아라. 아, 근데 이게 진짜 발로란트 메타가 바뀌었다. 이 신총 아울로 이거 나오니까 애들이 2라운드 때 에코할 때 경보 안 사요. 원래 같으면 2라운드 에코할 때 경보만 사고 총 아무것도 안 사는 게 국룰이잖아요. 근데 진짜 확실히 바뀌었네, 메타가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이거 마이너스 40, 마이너스 40 잡아줘야 된다. 이거 진짜 이거 이겨야 돼. 진짜 이거 지기만 해봐라. 이거 지는 순간 이 영상에 네 배틀태그 공개한 다음에 온 국민한테 욕먹게 만든다 내가. 협박이다 이거는. 이건 부탁이 아니라 명령이야. 이겨! 아유 씨발 거사! 아, 0대4 뭔데 형들. 좀 잘해봐봐. 왜 이렇게 못해.
떨어졌습니다.
나이스. 웬일로 우리 팀 갑자기 잘 맞냐? 라고 하자마자 오멘 죽어버린 모습. 라고 하자마자 우리 체임버까지 뒤져버린 모습.
스파이크 설치. 적군이 한 명.
나이스!
좋습니다. 내가 한 대도 안 맞으면서 상대 때리는 거 좋았죠? 잉? 내가 상대 피닉스 딸피 만들고 내가 킬조이 잡아주고, 그러니까 아니나 다를까 우리 제트가 상대 피닉스 마무리해준 모습. 이것이 팀플레이. 지금부터 역전 시계 잡자잉. 아야 씨발야, 이겼어야지. 아, 나 진짜 화나네. 어? 여러분들 이거 한일전인데요? 그러니까 이제 상대팀은 일본 대표 레이나 장인, 그리고 우리 팀 레이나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레이나 원조 장인 냄새. 야, 한국 대표 레이나 장인하고 일본 대표 레이나 장인들의 싸움이다. 이번 판 무지하게 이길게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 컷! 이것이 한국 국가대표 레이나 장인이다. 알겠냐? 이 상대편 일본 레이나 장인아? 이것이 대한민국의 힘이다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뭐야, 왜 안 맞아? 아, 근데 진짜 존나 안 되네 게임이. 안 되겠다. 이렇게 말릴 때는 오딘 말고 답이 없어요. 오딘으로 지금부터 대학살 할게요 그냥. 냄새 stat 10kill 13. 어, 뭐야, 나 의외로 스탯 좋네? 나 체감상 3kill 13death인 줄 알았는데 나 언제 10kill 했냐? 아무튼 오딘으로 캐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궁극기가 준비됐.
나이스 컷.
공격팀 승리. 미래는 우리 레디언트 것.
아, 뭐야, 왜 골드야? 야, 골드 1 맞냐 이거? 골드 3이 아니라? 아니, 나 전 시즌 플레이였는데 왜 갑자기 골드 1 나와? 와, 진짜 발로란트 개억까네 씨발 진짜.